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풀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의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아멘. 이사야서는 어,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 이 시대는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 앗수르에게 멸망했던 어, 그런 시대였고, 남유다가 어, 앗수르의 위협 앞에 매우 어, 풍전등화와 같이 위기적인 상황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절 말씀부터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마치 재판을 여시는 것처럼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판장은 하나님이시고 피고는 어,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어, 증인으로 배심원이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인간은 하늘 아래 땅 위에 살고 있잖아요. 하늘과 땅은 인간들의 삶의 공간이지요. 그러니 하늘과 땅은 처음부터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증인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배심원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내세울 때 저와 여러분이 어디 숨겠어요? 하늘 아래 땅 위지요. 우리 삶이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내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신앙을 판단하실 때 우리가 과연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들처럼 양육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처럼. 이사야서의 말씀이 이제 이렇게 시작되는 것이죠. 내가 자식을 양육했다.
하나님은 참 좋은 아버지죠. 그런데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이 거역했다는 말은 반역했다는 거예요. 자식이 아버지를 거역하고 배반하고 등을 돌리고, 소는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소와 나귀도 자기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는 주인을 알아본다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정말 부러웠던 게 소 있는 집 애였거든요. <laughs> 엄청 졸랐는데 안 키, 안, 어, 키우셨어요. 네. 근데 동네 농촌에서 자라니까 소 끌고 다니는 그 친구들 보면 참 부러웠어요. 소도 자기 주인을 알아봐요. 자기에게 먹이를 주는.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알아보아요. 그런데 하물며 짐승들도 아는데 사람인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소와 나귀도 주인을 알아보는데 이스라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유다 백성들은, 나의 백성은 알지 못하는 것이죠. 사 절 보세요. 슬프다. 예. 이건 뭐 분노를 떠나서 슬프다예요. 슬프다. 아버지니까 그래요. 슬프다. 네 가지로 말하는데요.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네. 하나님이 아버지처럼 이스라엘을 자식 양육하듯이 온갖 정성 다해서 돌보셨는데 자녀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승들도 알아보는 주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범죄한 나라요. 이 범죄하다라는 어, 분사 형태로 쓰여서 계속 범죄하는 거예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범죄하고 있는 나라. 허물진, 이 허물을 지다라는 것은, 지다라는 단어는 원래 무겁다, 카베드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와 허물을 계속 쌓아가서 무겁게 된 백성. 허물을, 죄를 계속 축적시켜가고 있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이 종자라는 씨앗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원문도 그래요. 악을 행하는 씨앗. 그러니까 행악의 근원지예요. 악의 씨앗이에요. 씨앗. 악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다른 사람에게까지 악이 이제 어, 번성해 가는 것이죠. 거기가 씨앗이니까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참 자식이 이렇게 행위가 부패하면 부모의 심정은 썩어 문드러지죠. 그렇죠? 남의 집 자식 같으면 포기하죠. 뭐 직원이라거나 뭐 남남이라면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그냥 쯔쯔거리고 말면 되는데 내 자식은 상황이 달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자식처럼, 그런데 자식이 행위가 부패하면 부모의 근심, 아주 근심 덩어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가만 보세요. 이 어, 사 절의 네 가지는 다 언약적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들이에요. 나라, 백성, 종자, 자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씨앗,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이 네 가지 단어는 얼마나 축복된 단어인지 몰라요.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씨요, 하나님의 자녀. 이스라엘은 얼마나 축복받은 민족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복을 가지고 가차없이 악을 행하는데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죄의 핵심이 이제 사 절 하반절에 나와요. 이스라엘의 죄의 핵심은 뭐냐? 왜 이렇게 범죄하고 허물이 무거워지고 행악이 거기서부터 시작되고 행위가 부패하게 되었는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가? 그래야 원인을 제대로 파악해야 질병을 고칠 수 있잖아요. 행위가 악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겉으로 드러난 어, 증거, 증상이에요. 질병의 뿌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고칠 수 있죠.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범죄하고 허물이 무거워지고 악을 행하면서 행동이 부패해졌냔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죄의 핵심은 그들이 여호와를 버렸다는 데 있어요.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기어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이 만홀히 여겼다라는 말은요, 나즈라는 말은 무시하다, 업신여기다 그런 뜻이에요. 만홀히 여긴다, 업신여긴다, 무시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헌신짝 버리듯이 버리고 멀리하고 물러나 버렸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는 사람들이 겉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겠어요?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씨앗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녀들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삶이 부패하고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윤리적 타락의 근본 뿌리는 영적 타락이에요. 겉으로 경건의 모양을 갖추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어야죠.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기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는 사람, 경건한 사람. 경건하지 못하니 불의하게 되는 것이죠. 슬프다. 하나님은 슬프다고. 그럼 오 절이요? 하나님을 버린 결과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버리면 자식이 이렇게 탈선하고 행위가 악하고 부패하고 타락하면 아버지가 어떻게 하겠어요? 오 절이요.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회초리 드셨어요. 자식이 계속해서 삐뚤어지면 아버지는 회초리를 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 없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렇게 책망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한 자녀들은 계속해서 고집 피우는 거예요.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머리가 병들었고 온 마음이 피곤, 이 마음이 피곤했다는 이 단어는 네, 병들었다는 뜻이에요. 아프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쇠약해졌다 그런 의미예요. 왜 쇠약해졌느냐? 병들었어요. 마음이 말이에요. 머리가 병들고 마음이 병들면 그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이 마음이거든요. 마음이 병들었어요. 쇠약해지죠. 그러니 이 사람들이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하고 터지고 맞은 흔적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것이 사랑이죠. 그죠? 자식이 아무리 삐뚤어지는데도 아버지가 어, 간섭 안 하고 회초리도 들지 않으면 문제 있는 거죠. 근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초리를 드셨어요. 징계하셨는데 이스라엘이 고집을 피워요. 계속해서 못된 행동만 하는 거예요. 그것을 짜며 고름은 짜고 상처는 싸매고 기름을 발라서 부드럽게 해서 치유를 해야 되는데 회개하지를 않으니 계속해서 고집을 피우니 점점 점점 망가지는 거예요. 칠 절이요? 이제 팔 절까지 칠 절에서부터는 외국의 군대를 보내셔요. 하나님께서 너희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 토지는 너희 눈앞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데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곳이 없는데도 계속해서 악을 행해요. 그래서 이제는 외국 군대를 투입하셔요. 그래서 모든 성읍들, 토지들을 다 짓밟고 황폐하게 만들었어요. 팔 절이요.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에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포도원에 망대만 남았고 참외밭에 원두막만 남았고 에워싸인 성읍이 있으면 이 포도밭에 포도가 있겠어요? 참외밭에 참외가 있겠어요? 외국의 군대들이 시온의 딸 시온을, 하나님의 딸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밟았어요. 그랬더니 포도원에 망대만 남은 것 같이 포도가 다 빼앗기고 짓밟히고 참외밭에 원두막만 남은 것 같이 다 빼앗기고 짓밟히고 에워싸인 성읍과 같이 이제는 다른 지역 다 포위당하고 이제 포위당한, 빼앗기고 예루살렘만 포위당했어요. 이때가 주전 칠백일 년이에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렸고요. 앗수르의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에워쌌어요. 모든 유다 성읍들이 다 짓밟혔어요. 요 말씀처럼 말이에요. 구 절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 같았을 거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남겨두지 않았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생존자들을 남겨주지 않으셨으면 그들은 소돔과 같고 고모라 같았을 거라. 그들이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으면, 왜냐하면 바로 다음 주, 다다음 주 보겠지만 십 절에 소돔의 관원들아 고모라의 백성들아 이렇게 책망하시잖아요. 이스라엘은 소돔과 고모라 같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셨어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으면 남은 자들 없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늘에 불 심판이 내려서 이스라엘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자마자 재판을 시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재판을 여셨는데 계속해서 증인 하늘과 땅을 배심원으로 세워놓고 피고인 유다 백성들을 불러놓고 내가 그렇게 아버지처럼 너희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양육했는데 너희는 그 어느 나라도 누리지 못했던 엄청난 축복을 누렸었는데 계속해서 범죄하고 죄악의 허물을 계속 쌓아가고 악을 행하는 뿌리가 너희들이고, 교회 때문에 이 사회가 밝아져야 하잖아요. 그런데 행악의 종자와 씨앗이 교회에서부터 시작되면 안 되잖아요. 오히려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그런데 오래 믿었던 목회자들이 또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교회 중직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담대하게 죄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죄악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가? 교회에서부터. 그럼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뭐 하시는가? 회초리로 징계하시죠. 계속 타이르다가 말을 안 들면 자식을 징계하셔요. 그 아버지는 슬프대요. 슬프다고. 사절에 보시면 슬프다. 내가 자식을 양육했는데 소도 주인 알아보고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알아보건만 내 자식들은 주인을 알아보지 못하고 아버지를 몰라본다. 그래서 슬프다. 외국의 군대까지 보내서 그렇게 황폐하게 만들었는데 돌아오지를 않아요. 회개하지를 않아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한국교회 같은 느낌. 아무리 아버지가 징계해도 자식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남은 자들을 조금 남겨두지 않으셨으면 소돔과 고모라 같아졌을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무리 아버지가 징계해도 회개하고 돌이킬 줄 모른다면 소망이 없으신 것이죠. 우리, 우리 자신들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말씀 붙들고 나아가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극정성으로 아비가 자식에게 양육하듯이 그렇게 애정을 가지고 양육했는데 자식들이 속을 차리지 못하고 계속 삐뚤어지고 있다고, 소와 나귀만도 못하다고, 내 자식들은 나를 몰라본다고, 계속해서 삐뚤어지고 있다고, 고집부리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간곡한 호소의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 이 시간 같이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 어, 목사님하고 불렀던